그 혹시 보훈 대상자에게 지급되는 보상금 있잖아요.
네.
그 보상금이 기초연금 소득 산정 시 소득에 포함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네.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소득이 포함돼서 기초연금을 못 받거나 감액되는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대요.
네, 계십니다.
예, 그래서 국가를 위해 희생과 공헌에 대한 예우 보상이 오히려 이를 대상자에게 불리하게 적용되고 있다, 이런 지적이 있어요. 그래서 본의원이 그와 관련된 이제 보상금 전액을 소득 인정액에서 제외하는 기초연금법을 발의한 바가 있거든요. 취지에 공감하시죠?
네, 취지에 공감합니다.
네, 그럼 우리 장관님께서도 그 국가를 위해 희생한 분들에 대한 예우와 지원을 좀 차별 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서 보건복지부 관할 법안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님과 적극적으로 좀 소통을 하셔가지고 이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좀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관련해서 좀 진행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본 의원실에 꼭 좀 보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